The sun is rising now. Start travel again, child of a travel race. Life is like a sail with a verse, but there are sunny days.
윌리, 돈 갖고 와봐. 돈 갖고 와봐.
윌리 앉아 엎드려 굴러. 윌리 점프 점프. 그렇지 점프 점프 그렇지. 윌리 돌아 돌아. 윌리 코 코. 응, 여기 와. 앉아. 엎, 엎드려. 그렇지. 돌아.
아이고.
아유, 잘했어.
아, 간식 있어?
응, 조그만 거.
아, 아.
이쪽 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와.
네, 오늘은 레몬 파운드 케이크 맛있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몰랑몰랑해질 때까지 이렇게 기다려 구십 그램 정도만 하시면 되고요.
네. 어, 그치. 네, 네,
또 이렇게 설탕을 또 넣습니다. 또 이렇게 설탕을 또 넣습니다.
네,
네, 넣겠습니다. 한 꼬집
네, 네,
넣어봅니다. 네, 이제 바닐라 에스센스, 네, 약간 한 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어주시면 음, 이거 잘 네, 네, 이거는 이렇게 cooking 할 수가 있습니다. 파운드 케이크를
열어보겠습니다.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 됐어요?
네, 자, 백칠십 도에 삼십오 분간 굽겠습니다.
네. 문 닫고 스타트.
음, 스탑.
네. 어, 일로 오세요. 자, 여기 고기. 응. 빨리 앉아. 응, 아이고, 잘했어. 손, 손. 이쪽 손. 응, 잘했어. 빨리 앉아. 앉아. 엎드려.
그렇지.
아이고, 잘해. 고. 어. 자, 이거 공 가져와. 일로 오세요.
어떤 거야? 원래 와이파이 이거야? 아니면
이 기가 뭐 이렇게 된 거 있지?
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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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윌리, 앉아, 앉아, 앉아,
윌리, 나 쳐다보지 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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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윌리. 앉아. 앉아, 윌리.
윌리, 앉아, 앉아.
다른 사람이랑 잘 안 듣는다.
음.
윌리.
간식 있어요.
자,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엄마!
와, 틀 없지만, 네, 틀이 없지만, 요렇게
제대로 나왔네요. 네.
설탕이 몸에 흡수가 안 되는 자일로스 설탕을 했기 때문에, 어, 몸에 흡수가 안 되고,
음. 응.
조금 이렇게 색, 색은요, 하얀색이 아니고, <laughs> 요렇게, 어, 누런, 네, 그리고 먹, 먹어보면, 그 몸에도 설탕이 흡수가 안 돼서 저희는 버터의 양도 조금만 넣습니다.
우와, 막 이런. 우와, 진짜 건강한 색이다. 음. 이게 레몬 파운드 음.
네, 레몬 파운드 케이크 오늘 냥냥이 생일이라.
음.
<laughs>
레몬 향이 나면서도 담백해요.
네, 그렇죠.
네, 너무 맛있어요.
자, 이건 아빠 잡수세요.
우와.
점프. 점프. 어, 그렇지.
아이고.
윌리 돌아. 어, 그렇지. 윌리. 여기 하나, 둘 있어.
네. 안 가르쳐줬는데 옆에서 보고서 다 배우는구만.
기다려. 하나, 둘 있어. 기다려. 한 십 년 기다려.
네, 관찰.
하고서는 배우네요.
음. 이거 줄까? 이거 과일을 줄까? 자,
근데 애기 앞에서는 진짜 말 행동 조심해야 되는 게 저희가 윌리 데려와서
똑같이. 진짜 조심해야 돼. 똑같이 반응해. 응, 응.
졸려. 아이고 졸려. 눈이 감겨.
네.
눈이 감겨. 아이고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얼마나 이뻐하는지 아는 거예요.
음.
음.
지를 다 맡겨도 백 퍼센트 그냥 그냥 다 맡겨도 된다는 걸 아는 거지, 애들이.
네, 맞아요. 네.
보고 있어. 뭐, 뭐.
그, 제 생각에 애기가 엄마한테 이렇게
건드린다.
아 예쁘다.
매달 엄마만 찾고 하는 게 엄마 없이 본인이 생존 유지가 안 된다는 그 본능이 있을 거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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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맞아. 응, 본능이 있어.
근데 그만큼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엄마처럼 또 느끼고 이렇게 맡기는 거예요.
응. 그만큼, 응, 바로 그냥, 응. 엄마만 없으면 그냥 완전 너무 엄마더라고.
It's beautiful life.